생명 현상을 이해한다는 것은 다양한 기능을 갖는 수많은 단백질 사이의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이러한 단백질의 기능과 상호작용을 동시에 분석하기 위해서 구조생물학 기법을 사용합니다. 분자 수준에서의 단백질 구조를 직접 살펴보고 동시에 수많은 생화학적 연구 기법을 종합하면 어떤 기능을 갖는 단백질이 또 다른 단백질과 함께 일하는 기작을 분자 생물학적으로 밝혀낼 수 있게 됩니다. 구조 분석을 위해 여러 기계들을 사용하는데 이상호 교수님의 생물물리학, 생물분자구조학을 들은 생과 학생들은 구조생물학이 물리, 수학과 관련이 많다고 오해를 많이 합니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 디에스엘알의 정확한 원리와 구조까지는 잘 모르듯이 구조를 밝히는 기계 역시 도구일 뿐 저희가 집중하는 쪽은 생물의 단백질입니다. 현재 연구실에서는 단백질 구조 및 디자인을 기반으로 항체 기반 질병 탐지 및 조절, 세포 신호 전달 조절 기전, 식물 호르몬 신호 전달 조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단백질의 구조적 연구를 기반으로 질병의 진단 및 치료, 농업 등 응용 분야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졸업생들은 보통 재조합 단백질을 생산, 정제하는 일을 하거나 제약회사에 취직합니다. 요새 인기가 많은 바이오 의약품 생산을 위해서는 재조합 단백질을 많이 생산해본 경험이 있고 단백질 정제를 잘하는 사람을 필요로 하는데 저희 연구실은 단백질 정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관련이 많습니다. 이천이십 년 졸업한 박사분은 한미약품에, 석사분은 녹십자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연구실에서 박사를 마치고 포닥을 다녀온 분은 연세대학교 교수로 임용됐습니다. 연구실 분위기는 첫 번째, 교수님이 대학원생의 의견을 많이 존중해주시고 방향도 많이 제시해주십니다. 수평적이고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외부 스트레스 없이 연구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출근 시간 열 시만 지킨다면 출퇴근 시간에 크게 관여하지 않으십니다. 본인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정하고 그 일을 정확히 한다면 본인의 상황에 맞추어 유연하게 출퇴근 조정하는 것을 이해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 일 회 논문 발표와 실험 발표를 하며 자유롭게 토의하는 랩 미팅이 있고 각자의 연구 결과와 방향을 지도해주시는 개인 미팅이 있습니다. 현재 연구실 구성원은 박사후 연구원 한 명, 석박사 통합과정 네 명, 석사과정 한 명이 있고 학부 연구생은 세 명이 있습니다. 학부 연구생을 하고 싶다거나 대학원을 들어오고 싶다면 편하게 교수님께 메일 드리거나 찾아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